안녕하세요. 케이팝 쇼크입니다. 방탄소년단 슈가가 6월 첫째 주 빌보드 World Song 차트를 완전히 싹쓸이하였다는 미국 현지 매체의 보도가 전해졌습니다. 방탄소년단 슈가는 지난 5월 22일 Agust D라는 이름으로 두 번째 믹스테이프 D2를 깜짝 공개해서 전세계 팬들을 흥분시켰는데요. 슈가의 믹스테이프 D2는 공개 직후에 82개 국가의 아이튠즈 차트에서 1위를 기록하는 등 전세계에서 엄청난 반응을 일으켰습니다. 그런데 슈가의 D2에 실린 수록곡들이 빌보드 World Song 차트 톱10을 완전히 싹쓸이하였다는 미국 현지 매체의 보도가 전해졌습니다. 지난 6월 3일 미국의 현지 매체들은 6월 첫째 주 빌보드 World Song 차트에 오른 25개 곡들의 순위를 보도하였다고 하는데요. 현지 매체들의 보도에 따르면 슈가의 D2 타이틀곡 대치타가 6월 첫째 주 빌보드 World Song 차트에서 1위를 기록하였다고 합니다. 대치타에 이어서 방탄 멤버인 RM이 피처링한 Strange가 6월 첫째 주 빌보드 World Song 차트 2위를 기록하였다고 합니다. Strange에 이어서 미국의 싱어송라이터 맥스가 피처링한 Burn It이 6월 첫째 주 빌보드 World Song 차트 3위를 기록하였다고 합니다. 이어서 6월 첫째 주 빌보드 World Song 차트 4위부터 10위까지 모두를 슈가의 D2에 실린 수록곡들이 차지하였다고 합니다. 현지 매체들은 슈가의 D2가 제대로 된 프로모션도 없이 빌보드 World Song 차트를 그야말로 완전 정복하였다고 긴급 보도하고 있다고 합니다. 방탄소년단 슈가가 믹스테이프 D2로 6월 첫째 주 빌보드 World Song 차트를 완전히 싹쓸이한 것을 축하합니다. 지금까지 케이팝 쇼크였습니다.